저희 엊그제 전주에서 일일 치유성회가 있었습니다. 그곳에 삼십 년간 당뇨와 고혈압의 약을 복용해 오셨던 분의 부작용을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어, 고혈압과 당뇨로 삼십 년간 약을 복용해 오셨는데요. 이 복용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간과 심장 그리고 콩팥 신장이 막 너무 많이 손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은 약을 먹을 수가 없고요. 또 조영제를 투여해야 하는 검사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셨습니다. 그 증상으로는 온몸이 붓는 부종이 있었고요. 더불어서 여기 얼굴도 너무 많이 부어 있으셨어요. 심장이 안 좋다 보니까 숨이 너무 많이 차셔서요. 옆에 교회 옆에 있는 건물에 있었는데도 걸어오실 수가 없어서 교회의 휠체어를 빌려서 오실 만큼 그런 심각한 증상들이 이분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날 이분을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몸에 있는 부종이 다 빠져나갔고요. 얼굴 크기도 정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분이 숨찬 증상을 치유하셔서요. 그분이 온 성전을 자유롭게 걸을 수 있도록 주님이 치유하셨습니다.
아멘.
삼십 년간 약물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 그리고 장기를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